여기 평생 한번 보기 힘든 장면이 카메라에 찍혔습니다. 여기 평생 한번 보기 힘든 장면이 카메라에 찍혔습니다.
청와대칼국수세상에나오다. 네, 세 분의 대통령을 모신 주방장님이, 세 분의 대통령을 모신 주방장님이 칼국수를 만들어 주십니다. 저기 보시면 요리사 있죠? 이근배 조리장. 청와대에서 세 분의 대통령을 모신 요리사가 음식을 해줍니다. 그래서 청와대칼국수세상에나오다. 청와대칼국수세상에나오다. 해파랑TV가 한번 먹어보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게 이름은 청와3대입니다. 청와3대. 청와3대고, 세 분의 대통령을 모신 요리사의 만난 이야기. 청와대칼국수세상에나오다. 청와3대. 여기는 어딘가 하면 경주 양남입니다. 양남 주상절리 앞에 오시면 이렇게 세 분의 대통령을 모신, 세 분의 대통령을 모신 만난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해파랑TV가 칼국수 좋아하거든요. 칼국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세 분의 대통령을 모신 요리사의 만난 이야기입니다. 세 분의 대통령을 모신 요리사의 만난 이야기고, 가게 이름은 청와3대입니다. 청와3대고, 13대 노태우 대통령, 14대 김영삼 대통령, 15대 김대중 대통령을 모신 분이네요. 세 분의 대통령 모신 조리장의 특별한 요리로 정성껏 준비합니다. 이건배 조리장이고요. 1983년 서울 프라자 호텔 모범 표창장, 13대 노태우, 14대 김영삼, 15대 김대중, 1994년 청와대 모범 표창장 수상, 2007년 저서 청와대 요리사, 2011년 한국 음식을 이끄는 백인의 조리. 여기 음식은 마늘 보쌈 있고요. 낙지만두 있고, 마늘 보쌈 추가 있고, 된장찌개 있고요. 청와대 칼국수, 장터 칼국수, 사골떡 만두국, 냉모밀, 소고기 국밥, 쭈꾸미 덮밥이 있습니다. 세 분의 대통령을 모신 요리사의 맛난 이야기입니다. 가게 이름은 청와삼대고, 경주 양남 주상절리, 경주 양남 주상절리 전망대, 저쪽에 경주 양남 주상절리 전망대거든요. 전망대 앞에 보면 있습니다. 자, 옛날에 여기 와서 한번 코로나 시절에 한번 먹었더랬습니다. 맛있었는데 그 기억을 잊어먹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상절리 오면서 다시 여기 와서 맛난 칼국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무절임입니까? 하고 콩자반 이렇게 나왔네요. 자, 여기는 청와삼대, 가게 이름이 청와삼대입니다. 세 분의 대통령을 모신 주방장님이 해주시는 특별한 칼국수, 청하 칼국수 한번 먹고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칼국수가 나왔는데 딱 오는데 약초 냄새가 납니다. 약초 냄새 나고, 내가 코로나 시절에 와서 한번 먹어봤거든요. 그때 굉장히 맛있었다는 기억이 있는데, 그 기억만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맛을 잊어버렸고요. 아마 고기, 국물에 이 기계면 아니고 뽑은 면 같은데, 기계면 같은데 먹어보겠습니다. 면이 굉장히 쫄깃쫄깃합니다. 입에 착착 붙습니다. 굉장히 쫄깃쫄깃하네요. 그냥 칼국수, 일반 칼국수 면이 아니고 면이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입에 착착 붙습니다. 김치도 굉장히 맛있고요. 면이 좀 틀립니다. 일반 면하고는 완전히 틀립니다.
일반 칼국수 면하고 완전히 틀리고, 우동면도 아니고 국수면도 아니고 그냥 찰지고 쫄깃쫄깃쫄깃합니다. 착착 붙습니다. 면이. 칼국수, 우동, 짜장면 면, 일반적으로 포함한 면들하고는 완전히 틀립니다. 면이 완전히 착착 입에 감기고 쫀득쫀득하고 착착 붙습니다. 김치 보십시오. 김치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김치도 양념이 잘 되어 있고 김치 굉장히 맛있습니다. 뭐 다른 이야기 할 거 없네요. 경주 양남에 오시면 청와삼대 칼국수 하나 한 그릇 해보십시오. 맛이 어떠는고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우리 대통령들은 다 소식했는가 봐요. 다 소식하신 것 같아요. 해파랑TV는 꽃배기 먹어야 되는데, 네. 우리 대통령들이 3대 대통령이 다 소식한 것 같아요. 양이 좀 더, 해파랑TV에서는 작습니다. 우선 김치는 굉장히 맛있고요. 콩자반도 맛있습니다.
그냥 국물은 사골 국물입니다. 반찬은 다 깔끔하고 맛있고요. 면도 그걸 맛있습니다. 경주 양남에 오시면 청와삼대 오셔서 대통령이 먹던 칼국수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길을 걸어 떠나는 해파랑TV입니다. 구독하고 좋아요는 해파랑TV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